안녕하세요. 민들레 야생화입니다. 눈꽃 이메리스가 이렇게 큰 덩어리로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너무 보기가 아까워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. 그 옆쪽에 고산냉이도 만개한 모습, 이제 지려고 이렇게 모습이 조금 변했어요. 저기 뒤쪽으로 패랭이도 예쁜 모습을 뽐내고 있고요. 또 여기, 여기 보라싸리도 이제 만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고도네아스타도 있고요. 여기 지금 풍년화를 가지가 너무 많아 다 잘랐더니 이렇게 순이 많이 나고 있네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.